자, 필수예제 칠 번에 보면 다음과 같은 이런 상황이 있네. 자, 그거는 선생님이 맨날 사인만 하고 있으니까 코사인하고 탄젠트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어, 선생님이 예, 아니, 이건 사인이 더 재밌긴 하겠다. 필수예제 칠 번. 자, 코사인 뭐가 있냐면 알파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야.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 여기서 구하라는 게 사인 이 알파야. 그럼 얘하고 얘는 어떻게 니? 각이 반으로 줄고 있는 거잖아. 오케이? 그럼 각이 반으로 줄면 무슨 공식 쓴다고? 배각 공식 써야 된다고. 배각. 알았어? 그러니까 포인트를 그렇게 잡아야 된다는 얘기야. 각이 반으로 줄니까 아, 배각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러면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까먹었으면 빨리 알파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해가지고 덧셈력을 이용해서 빨리 유도해보면 된다는 얘기야. 너무 억지로 암기하지 말라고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 그럼 코사인 알파가 이렇게 된다고 얘기하면은 사인 알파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면 일에서 십육분의 구를 빼는 거니까 얼마 되냐? 그러면 사분의 루트 칠 나오나? 오케이? 근데 거기에 또 뭐가 있어? 사분면이 있네. 그죠? 오케이? 예. 사분면이 어디야? 이분의 파에서 파이까지니까 이 사분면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사인은 무조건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고민할 필요 없겠다. 사분의 루트 칠. 제곱 공식 썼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자, 그렇게 되면 얘는 뭐가 돼요? 이 곱하기 사인 알파가 사분의 루트 칠에다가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약분해 정리하면 십육에 팔 되고 마이너스 삼 루트 칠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죠. 괜찮죠? 다음 이 번. 자, 얘네들 우리가 모르고 푼다고 생각하자. 모르고, 모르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인 이 알파를 우리가 모르고 푸는 거야. 알았습니까? 예, 왜? 사인 이 알파 알면 코사인 이 알파도 뭐 그거 가지고 또 얘 제곱이나 이런 거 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럼 코사인 이 알파라는 건 어떻게 돼요? 라고 얘기하면 주어진 게 일단 이거잖아. 주어진 상황에서 가장 좋은 공식을 골라야 되는데 그거는 이걸 골라야 돼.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래서 이 곱하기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다 제곱해서 집어넣으니까 이 곱하기 십육분의 구 이렇게 나오고 빼기 일 이렇게 되고, 약분하면 팔이 돼서 팔분의 구에다 일 빼주면 팔분의 일 나오는 거지 이렇게. 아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탄젠트 이 알파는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자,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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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놓은 거 가지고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알겠습니까? 구해놓은 거 가지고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우리는 모른다고 생각하고 계산을 하게 되면 여기서 필요한 것은 탄젠트, 그러면 이의 탄젠트 알파에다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두 개를 구해서 하든 아니면 사분면 그려가지고 니네들 뭐 정의를 쓰든, 알겠습니까? 두 가지 중에 편한 걸로 가서 어쨌든 구하게 되면 탄젠트 알파라는 것은 자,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칠, 그래서 여기다 대이, 그럼 마이너스 얼마? 삼분의 이 루트 칠, 일 마이너스 구분의 칠. 계산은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